안녕하세요. 저는 박예준입니다. 저는 엄마, 아빠, 남동생과 삽니다. 저는 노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잔나비를 좋아합니다. 친구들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. 김희선 인지 선생님이 이거 만들어 주셨어요. <laughs> 장갑을 끼고 어떤 연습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1학년 자기소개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박예준입니다. 저는 엄마, 아빠, 남동생과 삽니다. 저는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합니다. 잔나비를 좋아합니다. 저는 친구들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. 떨지 않고 자기소개 잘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박예준입니다. 저는 엄마, 아빠, 남동생과 삽니다. 저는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합니다. 잔나비를 좋아합니다. 친구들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.
저는 박예준입니다. 저는 엄마, 아빠, 동생과 삽니다. 저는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리고 가수 잔나비를 좋아합니다. 친구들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박예준입니다. 저는 엄마, 아빠, 동생과 삽니다. 저는 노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리고 가수 잔나비를 좋아합니다. 저는 친구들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박예준입니다. 저는 엄마, 아빠, 동생과 삽니다. 그리고 노래를 그리고 가수 잔나비 저는 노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리고 가수 잔나비를 좋아합니다. 저는 친구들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박예준입니다. 저는 엄마, 아빠, 동생과 삽니다. 저는 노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리고 가수 잔나비를 좋아합니다. 친구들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.
소개 시작! 안녕하세요. 저는 박예준입니다. 저는 엄마, 아빠, 동생과 삽니다. 그리고 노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리고 가수 잔나비를 좋아합니다. 친구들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박예준입니다.
저는 엄마, 아빠, 동생과 삽니다. 저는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리고 가수 잔나비를 좋아합니다. 친구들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떨리지 않아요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안녕하세요. 저는 박예준입니다. 저는 엄마, 아빠, 동생과 삽니다. 저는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합니다. 그리고 가수 잔나비를 좋아합니다. 친구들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. 바이바이.